나루토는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일본 만화 탑투였죠. 자신이 일본 만화를 좋아하고 관심이 있다 하면 나루토를 모른다는 것이 말이 안 될 정도로 일본 만화의 정점에 오른 사람 중 한 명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원피스가 더 좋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원피스와 나루토는 다르죠. 왜냐하면 원피스는 해적을 빙자한 바다 모험기니까요. 모험을 즐기고 판타지스러운 재미가 있는 반면에 나루토는 닌자물이에요. 그나마 바다를 여행한다는 이 설정 자체는 실제 역사 속에서도 대항해 시대와 같은 일이 있어서 현실적으로 참조할 만한 자료가 좀 있을 텐데, 닌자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대부분이 내가 오늘 옆집 사장님 따먹으라고 명령을 받았다, 이걸 기준으로 시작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나루토는 원피스에 비해서 현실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 관점으로 진행되다 보니 원피스와 나루토는 주인공관이 다릅니다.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이 완성형이에요. 흠이랄 게 없죠. 물론 원피스의 루피가 부족한 부분은 많다고 봐요. 하지만 그런 부분은 개그로 사용되고 그래서 오히려 문제라 볼 수 없는 거죠. 하지만 나루토는 그냥 봐도 문제가 많아 보여요. 첫 화부터 마을에 낙서를 한 건 애교고 자기가 가진 스트레스를 사람들에게 올바르게 푸는 방법을 모르는 놈입니다. 알았으면 사람들이 불쾌할 만한 장난은 치지 않았겠지요. 심지어 극 초반에는 주인공이란 놈보다 옆에 동료가 더 주인공같이 행동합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나루토와 원피스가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까지도 다릅니다. 루피가 겪는 시련은 외부 집단이 개판 오 분 전일 때 벌어지는 일이라 못된 놈만 뚝 패면 대부분의 일이 해결되었는데, 나루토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주인공이 욕을 먹습니다. 나루토가 갈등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깨닫고 배우고 성장해야만 합니다. 더 나아지지 않았다면 사람들은 시나리오가 진행되었다는 기분을 느끼지 못하니까요. 성장형 주인공인 셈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주인공 나루토와 관련해서 비극적인 과거가 많은 이유도 주인공을 성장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설정을 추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루토가 원래부터 괴물이 봉인된 인주력이긴 했는데 나루토가 마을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이유도 그 대부분의 이유가 나루토 본인이 사고를 쳐서 생긴 일입니다. 사고를 쳤던 슬픈 이유도 굳이 부모가 아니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고 실제로도 일부 시절에는 이 점을 상당수 극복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질풍전에 들어가서는 인지력이라는 설정이 등장하면서 단순히 나루토와 가아라만 우연히 똑같이 느꼈던 일을 인지력은 원래 다 그렇다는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나루토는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자기 같은 사람은 불쌍하고 전쟁에 이용만 당했으며 이용 가치가 사라지면 얄짤없이 처형당하는 인생을 살아간다고 거의 주입식으로 때려박으니 그걸 대놓고 듣는 나루토도 보는 독자도 인지력이란 설정 자체에 대해 똑같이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면서 사실 인지력이 그렇게까지 슬픈 삶을 살아갈 필요도 없고 인지력이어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차츰차츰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인지력이기 때문에 괴물 같은 힘에 휘둘려 인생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인지력인 덕분에 그 힘만 잘 컨트롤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강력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인공이 각성할 때 원피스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큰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누군가 대신 해결해주는 것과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극복하는 건 분명히 다른 느낌이니까요. 그래서 원피스와 나루토 중 무엇이 더 좋냐는 질문을 한다면 저는 나루토 같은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본다면 두 작품은 애초에 비교가 불가능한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